이 시간 우리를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오 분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아주 처음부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십 분 안쪽으로 해야 된다고. 제가 반 딱 잘라서 오 분만 하려고 합니다. 시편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시편을 꽂으라 하면 어느 시편 한 편이 다 중요하지 않은 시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찬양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시편을 찾으라 하면 두말할 것 없이 이 백오십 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 이 시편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백오십 편을 제일 뒤에 두었을까? 일 편부터 쭉 찬양하면서 마지막 백오십 편에 와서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는 이유는요, 딱 한 가지입니다. 누가 누가 잘하나 경쟁하기 위해 모인 것 아닙니다. 제가 보니까 아, 옷들도 이렇게 맞춰 입고 오셨는데 옷 예쁘게 입은 거, 잘 맞춰 입은 거 뽐내려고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무엇 뒤에 모여있죠? 하나님께 찬양하려고 모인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찬양 순서가 되어서 나와 하시는 분도 누구 앞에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좀 틀리면 창피하죠. 하나님 앞에서 틀리면 창피 안 해도 됩니다. 하나님이 더 잘 아세요. 사람들 우리 잘 몰라가지고 아유 저것도 틀리나? 뭐 연습하러 나와 어떻게 했나? 이럴지 모르겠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거 없으십니다. 나보다도 나를 잘 아시고 우리가 나와서 찬양하는 그 자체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사실은 아이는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방금 나와서 시상한 영유아부 아이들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줄 알고 나오신 분도 하나님께만 신경 쓰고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찬양하는 은혜가 꼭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앉아있을 때 잘하나 못하나 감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찬양은요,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이나 그 찬양의 자리에 참석하는 사람이나 모두 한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앞에 나와 하는 사람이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것이고요, 나머지 전체는 그 찬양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중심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시편 백오십 편의 찬양이에요. 백오십 편은 그 시작과 끝까지의 내용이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서 할 수 있는 혼신을 다하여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얘기는 뭐예요? 마지막 호흡까지도 하나님만 찬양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주 앞에서 그렇게 찬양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시간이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울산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주관으로 지교회 찬양제를 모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앞에 나와 찬양하는 사람이나 함께 찬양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님들아, 모든 중심이 하나님께만 향해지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는 은혜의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찬양을 위해 준비한 모든 손길들 복되게 하시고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중심을 기뻐 받으셔서 하나님, 이 시간이 시작과 진행과 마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종이 오늘 울산노회 남선교회가 주관하여서 지교회 찬양제로 모여 하나님 말씀 받고 그 말씀대로 찬양할 주의 거룩한 백성의 모든 찬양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